뱀!
What's up?
뱀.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서고생팀 뱀.
뱀.
뱀, 뱀, 뱀.
인사라도 맞출 걸 그랬어.
그렇지.
그래서요.
How you like me now? I'm in the mix.
예.
뱀!
Yeah.
<laughs> 여러분 지금 야 벌써부터 보여주면 안 돼, 종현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종현이 큰일 났다.
아, 그래요?
여러분 벌써 종현이가 지금 준영이 형화가 되고 있습니다. 예.
음.
아, 진짜 이렇게 엊그저께 온 것 같은데 진짜로 엊그저께 왔는데 많이 시간이 빨리 흘러가랐어.
네네네. 벌써 우리 공항에서 브이라이브 했던 때가 이제 오 일 전인데.
맞아요.
와.
이제 마지막 날.
와, 어제 마지막
마지막 날.
날.
마지막 촬영 마지막 날.
약간 풍경 보여줄까요?
우리 어, 풍경
살짝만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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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풍경. 오케이,
그렇지.
이런 풍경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우리 다 무사히 아, 오늘까지 왔어요. 그죠?
맞아요.
이거 어딘지 얘기해도 돼요?
어우.
여기는
어? 아니다. 당신의 마음속. Let's get it. How you like me now?
예,
I'm
Yeah, we in the
바로
in the mix.
mix
거기.
Yeah.
nineteen ninety-six.
Six Tony Montana.
어.
뱀.
뱀, 뱀.
Bam.
아, 우리들 진짜로 이렇게 어, 오 일 동안 Switzerland 와서 진짜로 뭐라 그럴까? 사서고생이라고 뭐라 그럴까?
뭘, 뭐라 그럴까? 바로 이름은 사, 이름은 사서 고생이지만 약간 고생 아니면서 힐링하면서
아, 아, 정말
음, 맞아, 맞아.
사실 저희 출발하기 전에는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막상 오고 나니까 어 상당히
맞아요.
음.
아, 진짜로 난
괜찮습니다.
음.
시즌 원 동생들한테 I'm sorry.
아, <laughs>
진짜 요번에는 어, 저번보다 많이 힐링 돼 갖고 가는 것 같아서
어, 오리.
맞아요.
맞아, 맞아.
너무 진짜 동생들한테 미안하고, 와, 와서 진짜 그냥 Switzerland는 그림이에요, 그림.
응.
정말 숨만 쉬고 있어도 힐링이 된다라는 말이 바로 여기서 할 수 있는 말이에요.
종현, 종현아 너 왜 갑자기 말을 아껴?
그렇죠. 하나, 둘, 셋.
뱀!
예.
How you let me now?
왜냐면 자기 말투를 이제 잊어버렸어.
너 약간
이제
제가
팬들한테 이런 모습 보여주기 부끄럽지?
큰일 났어.
제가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그렇지.
어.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암,
우리 물건은 팔았는지
왜냐면
아마 많은
팔았습니까?
마,
분들이 막 물어보더라고요.
걱정하고
맞아요.
예.
있어요. 왜냐면 여기서 어,
다라 누나가 말씀해 주시죠.
얘기해도 되나요? 근데 진짜 걱정을 많이 했는데 너무 잘 팔았어요. 이제 소질 있는 것 같고.
음, 예, 소질이 있어.
네, 그래서 그래서
장사꾼 다 됐어 이제. 맞아요.
아, 진짜
이제 물건만 보면 이거 막 팔아야겠다는
팔아야지.
이제
생각밖에
이것도
가서
없어.
팔아볼까?
이제 가서 주말쯤에 남대문 시장 가면은 우리 다라가 거기 땅바닥에서 시장에서 일할 것 같아요.
<laughs> 네.
뱀, how you let me down.
뺨.
한 명씩 좀 얼굴을 보여달라고 좀 사람들이 많이 그러네요.
어,
아, 그래요?
한 명씩 지금.
한 명씩 좀 한번 인사해볼까요?
어, 인사.
안녕하세요.
다라다라.
어, 뭐 말을,
나라.
아, 아무튼
어, 그렇지.
이야기를 좀.
출발하기 전에 사실 어, 제작진들을 믿지 않았고 이건 뻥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와보니까 힐링 맞아요. 뭐 고생 반 힐링 반.
어. 어.
그래서 정말 좋았던 것 같고 아쉬워요. 한국 가면 다 보고 싶을 것 같아요.
아, 안 볼, 안 볼 거네요, 이제.
아, 볼, 볼 건데.
<laughs> 오케이!
보고 싶은 걸로 끝내는 뱀, 오케이.
오케이, how you like me now in the mix.
요, 싸갈스가
오케이, 뱀!
어.
바갈스. 예.
<laughs> 너무 친해져가지고.
아, 진짜로, 아, 내가 그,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건, 어, 요건, 요번엔 진짜 파라다이스라고 그래서, 파라다이스라고 그래서 저는 팔아서 한다는 뜻인지 아는데 진짜 파라다이스였어요.
음.
어, 시, 어, 시즌 원 동생들 너무너무 I'm sorry고 어, 진짜 여기 와서 진짜 머릿속에 담긴 이 그림들이 어, 새록새록
음.
음.
아직 벌써 떠오르기 때문에 어, 너무 아쉽고 우리 지, 우리 또 그 여
음.
Little June,
예, J R, J R, J R,
종현.
Lil June.
예, 주니어.
네, 안녕하세요.
아우야.
네, 어, 처음에 걱정을 많이 했지만 형 누나들이 너무나 잘해주셔가지고 편하게 촬영을 한 것 같고 How you let me now, bam, bam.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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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우리
야.
아, 숨겨둬,
Yes.
놀,
숨겨둬, 숨겨둬.
아니에요.
놀래키지 마.
아, 그래요?
우리 우리 종현이가 한국 가면 여러분들이 그 뭐 아는 애들 게 있어.
놀래키지 마.
얼굴 여기만 탔어요. 왜냐면 이제는 모자를 쓰고 턱을 이렇게 올리고 How you like me now, hip hop, yo.
힙합.
예. 안녕하세요. 네, 은혁입니다. 약간, 오, 야, 너 이렇게 보면 너 사람들이 너 자유로 계시는, 야, 자유로 계시는 줄 알아.
뭐 패션, 패셔니스타, yes. <laughs> 아, 왜, 왜?
너 보면은, 야,
아, 하지 마요.
얘 뭐, 얘 뽀빠이 조카스.
야, 이게 뭐야, 뽀빠이 조카스.
야, 조카스.
예. 아, 여러분 많은 걱정을 하시겠지만 저희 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예, 저희 굉장히 지금 뭐 밥도 잘 먹고 다니고,
응.
맞아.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요.
예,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고 잠도 잘 자고 약간 굉장히 힐링을 정말 많이 하고, 많이 하고 가는 것 같아요. 네, 뭐 걱정 걱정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근데 솔직히 해서 거짓말을 하면 안 되는 게 조금 많이 걱정하긴 했었어요.
네. 아, 저희 뭐 오기 전에 여러분이 걱정한 것보다 저희가 더 걱정 많이 해요.
아, 맞아.
왜냐면 우리가 가니까.
그치. 그렇지.
맞아요. 어, 여러분은 그냥 방송을 보시면 되잖아요.
그렇지.
우리는 여기 와서 해야 된단 말이에요. 걱정을 많이
그렇지.
어.
했었는데 너무 재밌었고 정말 정말 기억에 많이 남을 어, 추억이 될 수 있는 그런 방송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뱀.
제가 볼 때는 아마 방송을 보면은 약간 놀랄 포인트가 몇 군데 있는데, 특히 어제 종현이의 남자다운 모습,
어?
아,
아.
정말 이거는 정말 깜짝 놀랄 만한 멋있는 모습이 나왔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그걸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깜짝 놀랍니다.
네.
그리고 어, 그리고 그저께 우리 딘딘이의 되게 여자스러운 모습 많이 기대해
어.
아, 정말 그 깜짝 놀랐어.
주세요.
너.
깜짝 놀랬어.
아,
다들 궁금해하셔서
어, 얘기해, 얘기해도 되나?
아,
대답은 하지 마세요.
우리가 번지를 했는데 누가 했는지 지금 되게 궁금해
네.
아, 뭐 솔직히 어, <laughs> I'm sorry.
하시는구나.
그거는 그건 보셔야 돼요. 예.
음.
우리가 다 말해줄 수 없어요.
그렇죠.
네.
어,
뭐 번지를 한 사람도 있고,
그렇지.
다른 걸 한 사람들도 있고.
어, 뭐 다른 걸 한 사람도 있고.
아, 그리고 되게 높은 곳으로 가갖고 눈가락이 터질 정도로 높은 곳으로 가서 코피 흘릴 뻔한 사람들도 있고.
아, 근데 진짜 생각해보니까 우리 많은 걸 했네요. 짧은 시간 동안.
너무 많은 걸 했어요. 너무.
어, 아직 오 분 남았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끌어야 돼. 더 끌어, 끌어.
자, 할 거 없을 땐 약간 광.
야, 뭐 댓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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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어, 댓글. 이거 김치찌개가 아니도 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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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빠르다. 이거 못 보고.
자,
와, 진짜 빨라.
어.
그러면은 약간 광고 보여주듯이 이렇게 슬쩍 풍경 쓱.
예.
야, 딘딘아, 한번 물에 들어가줘.
화면 조정 시간.
멋있는 모습 보여줘.
시로스 본방사수스
어? 그럼 하루살이 하나만 먹어봐. 여기 하루살이가 되게 많아요. 여기도 있어.
야, 이거 오늘 하루 지나면 못 먹어야. 빨리 먹어, 이거.
예, 진짜 오늘 지금 얘는 one day only.
야, 이거는, 이거는 오늘 하루 지나면 못 먹는 거야.
저 하루살이 limited edition.
One night only. 자, 여러분.
어, 예.
서로 많이 친해졌냐고 물어보네요, 또.
뭐 거의,
어,
뭐 보시는 바와 같이,
많이, 많이 친해졌어.
예.
뭐 약간 요렇게,
요렇게.
말할 것도 없이 뱀.
요렇게가 딱 친해요.
요렇게 한 다음에 카메라 꺼지면 열어줘.
<laughs>
<laughs> 요렇게.
How you like me now? I'm in the mix.
어, 많이 너무 친해졌는데, 왜냐면 저는 누군가 친해지기 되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지금 일주일 사이에 너무 친해졌고, 또, 어, 은혁이랑도 말을 놓기로 했고,
오케이. 음. 진짜.
오.
어, 예, 우리 말 났어.
네, 말 놨어.
Yo, 왜냐면 에스엠하고 와이지, 예.
에요, 다라.
첫 번째 콜라보레이션을 보게 될 거야.
Yo.
콜라보, 맞아.
붐.
첫 콜라보.
콜라보를 하긴 했어요.
Yo, 그리고 여기는 와이에스 얍삽스.
정말.
Yo, 딘딘 얍삽스. U, 와이에스, 와이에스 얍삽 you shut ups.
Yes, yes, Y, S, yes.
Yo, 스위스, 스위스 식사 맛있던 음식. 스위스에서 맛있던 음식. Yo, 컵라면. 우리, 우리나라 컵라면. 김치.
꼬마김치.
아니, 스위스, 스위스 food is awesome. 스위스 음식 치즈, 치즈 구멍 어디다가 뒀는지 못 찾았어, 아직도. 그 스위스 그 비밀인 것 같아. 시간 더 끌래. 한 이 분 남았어. Yo, I like now I'm in the mix.
In the mix. Yeah.
자, 마지막으로 이제 돌아가기 전에 소감, 소감 주세요.
Yeah. 어, 딘딘.
아.
자, 사실 굉장히
멀쩡한 말 하려면 조용해져. 멀쩡한 말 하라 그러면 조용해져.
사실 처음에는 시간이 되게 길다고 느껴졌는데 어느새 눈 떠보니까 이제 벌써 갈 시간이 돼서 상당히 좀 아쉽고 섭섭하지만 또 다시 여기서 받은 힐링으로 한국에 돌아와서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본방 사수.
어, 어, 아무튼 정말 아쉽고요. 한국 가서도 다 친하게 지낼 것 같고, 어, 스위스에서 정말 이 전 세계 십 퍼센트의 사람들만 올 수 있다는 그런 곳들도 가보고, 사서고생 팀 감사합니다. 한국 가서 봐요. 준이 오빠. 어, 아, 아니, 아니다, 아니다.
어, 예. 어, my, 어, 예.
Little baby 준.
어, 예, Little Jun하고 Baby June 같이 이렇게 했는데요.
예.
여러분, 진짜로, 어, 제가 시즌 원 왔을 때는 되게 많이 고생해갖고 내가 제이티비씨를 많이 욕했죠. 이런 욕 있잖아. 이런 욕을 했는데, 요번엔 가면서 진짜로, 와, 많이 힐링해갖고 가면서 많은 것도 받고, 많은 것도 마음속에 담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친한 동생들이 이렇게 많이 어, 사귀게 됐고, 난 진짜 어, 사랑에 빠졌습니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laughs> Little June, 하나, 둘, 셋.
예. 뱀.
예.
네, 어,
야, 너 말,
정상 말투 쓰려니까 안 되지.
머리가 회전이 안 되는데요.
정상말이 안 돼 이제.
너가 어떻게 말했는지 잊어버렸지, 너.
먼저 How you like me now로 시작하면 슬슬 나와.
원래 우리 말하던 대로 해.
나처럼 해.
five, six, seven, eight.
How you let me now?
In the mix.
Yeah.
야, 원래 하던 대로 해. 원래 말투, 우리 말투.
네, 아.
너무 즐거웠음.
어, 일단은 스위스 정말 힐링하러 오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강추하는 나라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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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지 관리한다, 지금.
그죠?
원래 강추스.
<laughs>
강추
감 주스, 오렌지 주스.
포도 주스.
야, 그렇지. 사과 주스. 여기 사람들은 사과 소스 되게 좋아해.
네. 그리고 사서고생하면서 한국에도 되게 좋은 물건이 많다라는 거를
음, 오, 맞아.
모기 새끼.
오, 야.
오, 씨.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모기 새끼들.
어, 어, 위험해, 위험해.
스위스까지.
예.
약간 위험해요, 이제.
좀만 더 하면 이제 욕
자, 은혁이 형
수위가.
나왔어.
요.
넘어가.
Yes.
그래서 여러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끝내야 돼.
여러분 한 유월 말에서 칠월 초쯤에 저희 제이티비씨 투에서 저희 사서고생 투 파라다이스를 만나보실 수가
파라다이스.
자, 여러분 저희가 만약에 또 어딜 간다면 어딜 갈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어느 나라로 갈지 많이 기대해주세요.
있습니다.
바이바이.
Yo, 사서고생 투 파라다이스.
빼요. 빼요.
Yo, 신발.
빼요.
모기 새끼. Yo, 사서고생 투 파라다이스.
빼요. 빼요.
Yo, 신발.
빼요.